색깔이네.
그니까.
이게 지금 어둡기 때문에 이 색깔이 나타나는 거야.
더 진하지, 이제 이게, 그지?
아, 또 간지럽기 시작한다.
어우, 징그러워, 어우, 징그러워, 어우, 징그러워, 어우, 징그러워.
아,
켜켜켜켜켜켜. 어우, 징그러워.
여기는 이, 파, 이 막아주기 때문에 파도가 안 세겠다.
응, 그나마.
아, 밑에 해초 봐라, 얘. 여기 물속에서 해초가 몸을 감으면 어떨까?
<laughs>
해초가 몸을 쉥 감아.
큰일 나지, 큰일.
이거, 이 다리 다 만들었네.
어, 관광지로 해서, 어, 다 만든 거야, 이게.
이거 없으면 못 다니겠다, 누가. 이만큼 좋네.